괜찮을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.
얘, 얘 일 킬이었는데 팔 킬 다.
우와, 공중부양 씨발.
가렌.
안돼.
가렌.
아방만 신경 쓰기엔 칼리가 전설이 돼버렸다.
음.
휴, 죽을 뻔했다.
이기자.
내가 죽을 뻔했다.
따라
아니, 이 녀석이 죽을 뻔했지.
뛰는 중, 뛰는 중.
어? 비싼데? 괜찮아.
나 고슴도치 됐다. 람머스 딱대 씨발년아.
으어.
으아! <laughs>
나이스.
아, 씨발, 내가 죽는다!
어.
리신 come on go go.
가는 중.
가능?
오, 이 새끼 칼리 버렸대요.
어?
아니
아니? 안 될 것 같은데?
아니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안 될 것 같은데?
아니, 고슴도치 존나 세네.
어, 안 돼요! 안 돼요! 이거
아니 씨발 존나 세네.
예.
야, 우리 왜 람머스 단일챔 하고 있냐? 존나 어이없네 씨발. <laughs> 묻겠다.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?
바방 때문에 간다.
좆됐.
집에 갔다.
개새끼. 너 지금 뒤에서 내가 오는지 모르고 있을 거야. 그러니까 대가리 딱 대.
어림도 없.
아 씨발. <laughs> 아유 씨발.
뚜벅이는 생각도 안
어림도 없지.
야, 대가리 내 씨발.
리신 솔킬이야.
울고 싶다 진짜.
어.
저 일단 용 뛰어보.
맞춰라.
칼리 잡을 거라 믿음, 용띠? 어, 늦었네, 씨발.
어, 젠장.
좋아, 잡았다. 람머스 메이커. 오!
오, 나 자꾸 이상하다.
점프! 그렇지! 이거 뚫리냐?
나 자꾸 이상한.
이거 뚫리긴 하냐? 와, 세트님 제가 왔어요.
람머스 앞에서 지 커트콜 잡아가지고 있어.
아, 이거 람머스 슬로우가.
직스 안 잡으면 위험하겠는데?
아, 씨발, 직스 존나 아프네, 이 새끼.
야.
와, 씨.
아, 진짜 폭발했다. 미드 라이즈
어, 잠깐만.
그, 그, 그 라이즈 등장.
대장군 행차.
이제 열심히 뛰는데 람머스한테 따라잡히거나 아니면 이제 라이즈 텔 타는 걸로 잡히.
와, 둘 다였어. <laughs>
내가 저 죽는 각은 진짜 잘 보는. 파이크의 눈물겨운 희생?
어, 도망가! 도망가!
이거 가능한 거 맞음?
안 가능.
안 가, 불가능.
가능하려면은 씨발 칼리가 십 킬은 덜 먹었어야 돼. <laughs>
사용 싸움은 이제 스마 싸움을 믿습니다.
오, 잠깐만.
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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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!
아, 잘못 탔다. 에코가 끊어졌으면 좋겠다. 오니 씨발 직스 감사. <laughs> 어, 미친년이 진짜 씨발. 오, 원딜 람머스다. 오, 서펀 람머스다. 오, 미드 람머스 간다.
아, 칼리 개단단해.
오, top 람머스다. 오, 정글 람머스다. <laughs> 오, 오, top 람머스다.
으아, 불클이라 붙을 수도 없네.
람머스 단일챔이다.
어, 저기요.
오, 서펀 람머스. 존나 웃기네.
이제 맨날 집 달고 다니니.
아니, 난 믿어도 되겠다.
어? 이거 킬각 아니야?
아우,
뭐야 이거.
오, 잡았다.
티모 개극혐이네, 진짜.
뭐야 이거. 포탑에 씨발 뭐 하자는 거지 이거?
분열자마자
갈리오가 안 보인다는 소문입니다. 미드가 안 보인다는 소문인데요.
이 새끼들, 이
음...
정답은 불클이다.
그냥 선템으로 막 정령 영상 그딴 거 올려버리더라고.
<laughs> 하나를 못 먹는다고 다 쳐버려. <laughs> 우리 서포터 좀 너무 스파르타인데.
하나 못 먹으면 다 뺏기는 거야.
하나 놓치면은 바로 스파르타 지고 다 뺏긴다.
하나 놓치면 알지? 없어.
우리 임원들 잘 먹게 하는 법은 위기감을 조성하는 거야.
<laughs> 맞아. Competition이다 이게. <laughs> 애송이 새끼. <laughs> 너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냐? 갈리오 오는데.
그냥
또 살살 올라간다.
다 올라왔다.
아멘.
아, 몰라. 라인 땡겨. 개 땡겨.
미라.
에이 씨발 갈리오 어시 안 준다.
밥이야.
음, 아니야.
갈리오 어시 죽어도 안 준다. 억울해 뒤져라. <laughs> 죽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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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!
티모다.
지엔장.
난
근데 갈리오 왔다.
이 강력함 참을 수 없어.
미아쳤다.
미안해. <laughs> 미안.
어우,
쟤까지 있는 건 좀 그렇지? 네가 생각해도 좀 그렇잖아.
난 미아쳤다. 난 얌전히
어, 아쉬워.
바람은 극복하는 거야.
일 차를 쳐야겠다.
오, 갈리오 컷!
좋아, 치속! 치속!
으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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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씨.
치속! 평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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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렇지!
얌전히 씨에스나 먹으면서 커야지 나는.
뭐야, 뭐야.
야, 어차피 Q를 못 맞출 테니 공속이라도 늘려야 한다.
개잘하네.
어.
나 이제부터 카르마 만나면 궁당하는데.
그러니까
<laughs> 십 미터 사가지고 해방되라.
좋댔다.
음, 뭔가 신뢰가 아직 없는, 없는 보이다. 내가 나에 대한.
이게 월부스답지 모대 돌아오는 것도 보였는데.
아니, 지금 그 누구에 대한 신뢰도 가질 수 없는 게 티모한테 농락을 당하다 보니까 아, 내 평타 사거리가 제 Q 사거리보다 길어.
아, 근데 카르마 방금 방금 피
아니, 제, 내 평타 사거리가 제 Q 사거리보다 짧아갖고 지금.
안돼 가렌 대가리 찍어 그냥. <laughs>
좋아, 이대로 탈출하면 된다.
티모를 죽였으면 됐습니다.
딴딴딴딴.
전 그걸로 만족해요.
보인다, 내 최적의 동선.
야, 먹지 마. 그왜 자꾸 니가 먹으려고 그래.
아, 나 카르마한테 피티에스디 올 것 같은데.
어?
아니? 이 새끼 뭐지?
전 티모한테 올 것 같아요.
<laughs> 록스 잡혀갔어.
기도하세요.
오, 야, 전면은 아니지!
대가리 딱대!
딱대 씨발.
우유!
어, 그거지.
탈출! 완벽해.
다 못 먹었어. <laughs> 어?
나 이제 윌라딘.
으아!
아싸, 옷이
이재미지.
와, 정의 실현.
정의.
정의 시절이야?
저거 뭐야 이거.
이것이 저스티스다.
아, 영원석이에요 저게?
정의가 좀 과하네요. 오, 야, 나 죽을 것 같은데? 수고리!
오, 안 죽냐 저게.
어! 어!
오,
오, 루데 터졌어, 씨발.
우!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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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!
오!
조용히 하세요.
<laughs> 자꾸 개쪼꼬매졌어.
어?
<laughs>
자크 살릴 수 있었는데.
루데를 맞다는 게 싫어요?
어, 끝났네. 아, 재밌다.
<laughs> 뭐가 일이지라도.
미포 치고 이지 친다.
개차 맞고 이지치기.
아, 내가 다 만들었구나. 봤어?
오케이.
봤다고 말해야 돼. <laughs>
먹을 걸 찾으러 가셨다가 해오시나 본데?
씨발, 젤다 집 파밍하던 무슨.
툭툭탁탁탁탁 이기다.
항아리 닫겠다 지금.
야, 한 오십 루피 벌었겠네.
다 들리거든요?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<laughs> 맞다, 무선 헤드셋이었지, 참.
문, 문호님, 저 무, 무사해서 지금 네.
아이고, 아이고. 가자.
이라도 뭐 근처에
바텀에 사람 존나 많대. 오, 씨발. 도망쳐.
같은 사람 많았던 시절 끝남.
와, 세상에서 제일 단단한 오 초.
오. 썰이 나.
<laughs> 와.
화면난.
<laughs> 아, 너무 재밌네.
탑 나이스.